안녕하세요. 한글사랑나라사랑국민운동본부, 오늘 이천십구 년 시월 오일인가요, 오늘이?
네.
으능정이로 한글 체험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또, 어, 이번 주부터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경품을 주기로 했죠.
네.
이번 주에 준비된 경품이 뭔가요?
어, 이번 주에 준비된 경품은 급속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 아주 한 오만 원 이상 되는 고가의 제품을 여러분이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행운권 추첨을 하기로 하고 저희들이 예, 행운권 이 신청서를 받았는데 오늘 스무 분이 예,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행사를 마치고 바로 즉석에서, 즉석에서, 어, 다섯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지금 이십 명이 들어있는데요. 어, 먼저 하나 뽑아주시죠.
네.
예, 나중에 발표하시고 다음에는 또 제가 하나 뽑고, 예, 또 하나 뽑아주세요.
네.
자, 이렇게 네 명을 뽑고 마지막 사람 하나 좀 뽑아주시죠. 네, 다섯 명을 뽑았는데요. 예, 우리가 또 이렇게 그 개인정보를 보호해야 하니까 지금 다섯 명이 있는데 이 다섯 분 중에서, 어, 핸드폰 번호, 뒷번호, 어, 네 자리만 좀 불러주세요.
네.
이름은 빼고.
칠공사삼 님.
네, 칠공사삼 여자분이시네요.
네. 칠공삼칠 님.
네, 이분은 남자분입니다.
네. 일삼구삼 님.
구삼인가요? 칠삼인가요? 예.
일삼구삼.
네, 일삼구삼 님 남, 남자분입니다.
예. 공이이사 님.
네, 공이이사 님 이분도 남자고요.
네. 예. 공일일일 님.
네, 공일일이 이분은 여자분이네요.
예.
그래서 다섯 분이 뽑혔습니다. 이 다섯 분에 대해서는 양승웅, 양승웅 선생님께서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경품을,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보니까 어떠세요?
아, 여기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응모는 이번, 오늘이 처음 시작을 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토요일마다 나올 때마다 응모권을 받아가지고, 어, 추첨을 해서 그때그때, 어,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추첨하신 분은, 어, 소재인, 예, 소재인님이고요. 제 이름은 심재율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